분해, 아니, 일단 조금 예전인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일단 최근에 막 당근총 분해 조립이라는 거 올렸는데 분해하는 거 안 해있더라고요.
아니, 엄마가 어제 사지 말라고 했잖아.
그래서 제가 만든 거.
어?
플레이 어딨어? 플레이 아직 부셔있고. 아잉 쑥쑥퉁. 아, 안 되고. 일단은 분해하는 방법은 가위 챙기고, 그 다음에 일단은 얘를, 나 손 세 개인 거 아시죠? 이렇게 시원하게 콜라 사이다 그냥 뽑듯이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어떻게 빼냐 하는데 끝났어요. 끝났어요. 더블 킬. 끝났죠? 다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을 참고로 한 손으로 하는 거 이거 아니고요. 두 손입니다. 그런데 어떻게 하냐고요? 네, 카메라 뭐 어쩌고저쩌고 막 드는 거 있진 않고요. 네. 제가 손이 세 개라서 그러는 겁니다. 아, 안 끼워져! 됐다라고 해야 되나, 이건? 일단은, 됐다. 이제 얘를 다시 촥 끼워준 다음에, 아이씨, 왜 안 들어가요? 에! 그 다음에 얘 동그라미를 착, 착. 완성.